여기는 서울 근교 여행지 경기도 여주예요. 그래서 오늘은 여주 가볼 만한 곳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전체 약 팔천 평 규모의 넓은 공간에는 패션, 스포츠, 라이프스타일 등 백이십여 개 이상의 브랜드가 들어서 있습니다. 다양한 취향을 가진 고객들이 하루 동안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복합 쇼핑 공간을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이곳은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을 오가는 무료 셔틀버스도 운영돼서 주말 방문 시 꽤 유용합니다. 주말이나 휴일에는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주차장이 금방 만차가 되곤 하는데요. 이때 이곳에 주차한 뒤 셔틀버스를 타면 삼 분도 안 되는 거리라 금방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두 공간은 서로 다른 쇼핑몰이지만 모두 신세계의 시스템을 기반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쇼핑 시 신세계 포인트 적립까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마치 이곳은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의 확장구역처럼 구매 혜택도 동일하게 받을 수 있어요. 여주 가볼 만한 곳 프리미엄 빌리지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